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 꾼젠입니다.
뚠채.
네, 오늘은 갖고 온 게임은 바로 닌자 레전드인데요. 네, 제가 닌자 레전드를 하, 하긴 했는데 방송을 안 찍어서 지금 조금 고수입니다. 근데 방금 보시 점프가 왜 이러냐고요? 환생했습니다. 네, 지금 저 등급 보시면 자, 마스터 선생이죠. 저도 이제 좋은 칼, 아, 환생해가지고 이런 건데 이제 제가 등급을 많이 올렸습니다. 다음은 닌자 레전드. 어, 제목이랑 똑같고 닌자 레전드인데 지금 제가 마스터까지 했어요. 그리고 펫도 장렬하게 멋지죠. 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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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이 엄청 심한데요? 백, 이백 렙, 이백 렙, 만렙. 어디 레벨이 왜 안 보이지? 펫. 자, 제네, X 제네시스 만렙, 이백 렙 있고, 그다음 G 마스터, 이제 업데이트돼서 새로 나온 펫이죠. G 마스터 레벨 일짜리 한 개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한 개, 이거 만렙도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아무 사람한테나 한 명 뿌리겠습니다. 단 제 구독자만, 제가 언제 들어올진 모르죠? 우연히 만난 사람한테 주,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냥 키울 거예요. 어, 뭐야. 아, 허리띠가 너무 낮아서 한 방에 다 차는군. 렉이 좀 걸리죠? 네, 오늘은 섬, 어, 이제, 이제 저렇게 저 환생을 해가지고 못 간 섬도 다시 이어서 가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섬 올리기. 섬 올리기 컨텐츠. 아, 렉이 심한데? 잠깐, 렉, 렉 좀, 좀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자, 들어가. 둘. 자, 한번, 어, 근데 더 올릴 수 있나? 어, 렉, 렉 좀 풀고 가야겠어요. 렉 좀 풀고. 오. 자, 렉을, 렉을, 어, 근데 렉을 풀렸는데 더, 아직 그러네. 일단 이어서 점프 더 올릴 수 있나 보자. 아직 다음 섬 가야 되네. 이게 한 번에 이게 착, 착. 이게 점프하는 꿀팁 알려드리자면, 막 어떤 분들이 이렇게 점프하고 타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빨리 하시는 분이 있는데, 빨리 하지 마시고 이렇게 봐봐. 봐봐요. 잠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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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뭐 누구나 아는 사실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냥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저희가 그리고 나중에 코드도 이제 이 닌자 레전드의 맨 끝에 보면 코드 버튼 있죠? 이 코드를, 코드도 이제 코드 번호도 나중에 알려드릴 겁니다. 코드 번호 기대하시라고요. 일단 이렇게 탁.
이렇게. 너무 천천히 올라가나? 어, 아니 왜 이렇게 렉, 오늘따라 렉이 많이 걸리지? 펫을 좀 빼야겠어. 펫 때문에 렉이 걸리는 게 아니라도 그냥 뺄래. 아닌가? 펫 때문인가? 아, 아니네, 아니네. 어, 뭐야. 펫 빼니까 더 렉 걸렸어. 잠깐 약간 그냥 펫 빼는 그런 것 때문에 뭐 아무튼 이렇게 올라가고, 설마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고 다 올라갈 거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두 방만 하면 코인은 그냥 입가심으로 먹고 저기 끝까지. 아닌가? 물인가? 아니야, 돼. 가면 돼. 오케이. 이것도 입가심으로 그냥 먹어주고 다음 섬 바로 갑시다. 오케이. 그렇지. 마그마 상자 이렇게 수집하고 그 다음 섬. 아, 맞다. 점프 더 올리는 게 아니야. 내가 점프 안 되나? 여기까지 일단 가. 코인도 살짝. 아, 왜 안 먹혀? 그냥 안 먹을 거야. 안 먹혔네. 우주다. 계속 올라가. 좀 지루하겠네, 시청자분들이. 하지만 그냥 지루하게 보세요. 예. 아, 아, 몰라, 나도. 일단 계속 올라가. 이렇게 집중 좀 하겠습니다. 오, 점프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이게. 어, 방향키가 이상해. 제가 한 개만 말할게요. 저는 컴퓨터로 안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휴대폰으로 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어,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 다음부터는 렉 안 걸릴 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만 렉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잠깐, 뭐야. 어, 안 돼요, 안 돼. 오케이, 됐어. 오케이, 우주선 맞다. 우주선 맞나? 우주선. 스킬 업그레이드. 스킬, 스킬. 제가 지금 돈이 큐아이 아, 엄청 많죠? 다 샀어. 다 사고 또 이제 더 올라가. 우주선 다음에 무슨 섬일까? 영화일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누구 있다. 죽여볼까? 오케이, 죽였다. 영수도?
영어 수집할 땐 잠깐 멈춰있죠? 여기까지 점프가 많으니까 좋네. 어, 다가 다음부터는 뭐 이제 검도 많이 올리는 식으로 해야겠네. 올라올 수 있나? 있지? 그래, 있어. 우주라서, 우주라서 그런가 뭔가 더 몸이 둥둥 뜨는 느낌인데? 어, 달빛 멋지구만. 야, 이거 왜 갑자기 하얀색이 됐어? 바닥이. 바닥 끝이 안 보여. 위에도 끝이 안 보여. 계속 있어, 계속. 우주에도 근데 원래 구름이 있나요? 없지. 우주에 구름이 있어. 우주 섬 왔으니까 우주에 구, 우주이겠지. 근데 우주에도 구름이 있단 사실. 게임 속에서는. 바로 올라가 보지. 못 갈 것 같은데? 갈 수 있다. 떠서. 오케이. 그 다음 섬이 저기까지네. 아이고. 야, 근데 왜 이렇게 시간 많이 찍었냐? 편집의 힘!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긴 뭐지? 오! 라이트 카르마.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일단 저기 섬까지 가자. 오케이, 이제 그 다음 섬. 바로 입성하겠군. 꾼, 꾼, 꾼. 꾼채. 그래서 꾼, 꾼채죠. 툰드라 섬. 여기서 한 개만 알려드릴까요? 자, 여기 뒤에 가보시면 표지판이 있죠? 비밀! 전설적인 닌자들만 이 코드를 찾을 수 있는데 축하합니다! 하면서 이 위에 이거 로켓 이거 E, E, Q, I, 뭐 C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할 수 있는 건데요. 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코드는 저희가 다음, 다음 방송에 저희가 알아서 보여드릴 겁니다. 스킬 더 업그레이드. 오케이. 십사 단. 이제 올라가자. 저것만 받자. 치, 치를 받읍시다. 야, 속도도 빠르면 좋겠다. 아, 이거 근데 점프와 막 튀는 이런 걸 넘어야지 스피드가 빠른 거 같아. 어, 왜 없어? 어, 없어, 없어진 줄 알았잖아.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구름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면서 했나? 깜빡깜빡거리면서 제가 땅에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네? 또 구름이 이제 움직이죠? 움직이니까 잘해야 돼. 어, 뭐야, 저 일 등한 사람 뭐 되게 얼굴이 되게 로블록스식이 아닌데? 초보자분들은 이런 섬 처음 보시겠지? 초보자가 있을라나? 있을 수도 있어.
핫둘, 핫둘. 따서 여기까지, 다음 섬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지만 다 갈 수 있나? 갈 수 있다, 있다. 네, 이번에도 약간의 편집의 힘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편집의 힘! 오케이, 이제 거의 왔는데 한 더 가면 되지. 여기도 이상한 이블 카르마라는 섬이 또 있어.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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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냥 구름 밟고 가자. 안 돼! 이럴 때가 있어. 하나 진짜. 바로 가볼까? 되나? 될 것 같은데? 된다. 됐다.
나, 나 오, 오뎅.
오뎅. 아니다. 오뎅, 오뎅. 오케이. 오뎅. 오케이. 그 다음 섬 왔습니다.
음.
그 다음 섬 왔어. 네, 일단 오늘은 이렇게까지 영원, 영원의 섬. 영원의 섬까지 탐방을 했는데, 그냥 이렇게 섬 그냥 올라오면서 탐방을 했습니다. 재, 재미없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네, 그렇다면 다음에 봅시다.
재미없어?
안녕! 우와.